이소시오X와 함께하는 낚시의 새로운 경험을 원하시나요? 다이와 이소시오 AF 찌낚싯대는 갯바위, 양어장, 선상 낚시 모두에 최적화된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 민감한 감성돔과 뱅에돔의 섬세한 입질도 놓치지 않고 감지할 수 있도록 설계된 이 낚싯대는 뛰어난 민첩성과 강인한 내구성을 갖추어 오랜 시간 동안 안정적인 낚시를 즐길 수 있습니다. 가볍고 휴대가 간편하여 이동이 잦은 낚시인에게 딱 맞으며 섬세한 조작감과 뛰어난 감도 덕분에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누구나 만족할 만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소시오X의 혁신적인 기술력과 다이와의 신뢰성을 경험하며 낚시의 즐거움을 한층 더 높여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